아, fade. 자, 뒤로 갔습니다. 자, 아, 왼쪽 말렸습니다. 갔네요. 아, 이거. Nice. 말리죠. 아, 까비.
잼으로.
잼. 네. 발라버려.
네, 바를 거니까.
술이 안 깼어, 아직. 그렇게 피 튀기게 싸우더니 양파 한번 트리플 한번 하더니 둘이 친해졌어요. 좋아요. 아, 짧네. Nice. 오케이, 파. 휘청휘청하지만 잘 치시네요. 아.
쳐가지고 한 손으로 이렇게 툭 치면 돼.
오! 오, nice 파! 야! Nice 파!
Nice.
아, nice 파. 한석규 씨, 이번 홀 어떻게 칠 겁니까?
뭐 가운데 보고 쳐야죠. 가운데가 안 나가니까 뭐.
Go, go, go! 오, 벌써 치셨네. Nice. 한치 오차도 없으시네요, 오늘. 완벽합니다. 역시 세미 프로다워요. <laughs> 자, 수드래곤. 아, 휘는데요. 너무 깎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이야, 착한 일 많이 하셨네요. 벙커 넘어서 갈 것 같은데요? Nice.
배 좀 집어넣고.
배 좀 넣고. 들어갔나요?
좋아요, 지금.
좋아요.
Good shot!
오케이.
오, 좋다, 이번에.
이게 뭐야? 저 버드나무 강아지 풀?
이거 그거예요, 언니. 하루살이.
아, 하루살이?
지금 온도가 올라가니까.
봄인 줄 알고 나왔네. 겨울인데 하루살이가 봄인 줄 알고 깨어났어.
발보다 높은 공 훅라인이니까 약간 오른쪽 aim을 하고 섰습니다.
자, second shot이 좀 짧았습니다. 어프로치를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임준혁 군 어프로치. 좋습니다. 붙였어요. Nice 어프로치. 아, 깠는데. 아, 일단 올렸는데. 아, 넣어야 팝니다. 주영이 무슨 퍼트죠? 파펫 갑니다.
살짝 왼쪽입니다.
이러면 마크. 자, 임준혁 군 파펫 갑니다.
오, 오케이.
너무 약하다.
아, 무리야.
한 손을 어떻게 이렇게 잘 넣어요?
야, 라이가 있네, 이것도. 자, 퍼팅을 조금 더 신중하게 합시다. 화이팅. 나이스.
자.
샤.
어머? 너무 휘는데?
러프예요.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형님 먼저 가시죠.
머리가 나시니까.
자, 나이스. 벙커 넘어서 무난하게.
자.
아이, 좋아요.
어.
어휴, 벙커 살짝 넘었다. 나이스.
큰일 날 뻔했네.
살짝 왼쪽이 좀 괜찮습니다. 나이스!
벙커
벙커전.
이제 좀 괜찮으세요?
이제 여유가 있어. 아니, 우리가 안 밀리니까 여유가 있어. D팀 난 기다리고 있으면 불안하더라고.
불안한 눈빛과 <laughs> 말을 잃었어 갑자기.
지쳐버린다. 뭐야, 뭔 노래.
잘했어, 잘했어. 여기가 편집점. <laughs> 야, 우측도 그러기네. 아, 뭐야, 둘 다 살아있어? 어, 나이스. 자, 제 공이 어딘지 가보겠습니다. 공이 어딨니? 내 공, 내 공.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아, 핀이 안 보여, 근데. 아, 우측 벙커 전. 나이스. 5번 아이언은 진짜 못 치겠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요. 페어웨이에 정확하게 딱 떨어뜨려야 돼. 아, 우측인데요. 벙커! 아하. 그렇게 안 들어가려고 했던 벙커. 이런, 이런. 자, 서드 샷 갑니다. 또 언덕이야? 이런. 아, 여기 그린 왜 이렇게 어려워. 나이스. 야, 기가 막히다. 너무 좋다.
잘 친 것 같은데?
끝나 보시면 돼요. 빼요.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요.
야, 내리막 봐. 아,
야, 어쩔 수 없다, 그래도.
아, 나이스 퍼팅!
잘했어, 잘했어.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한 거다, 진짜.
그치.
형, 은박지로 갔네.
아, 짧아. 종민이가 갑자기 헤매기 시작하지?
갈게요.
오, 어디다 쳤어?
아, 라이가 왜 이래?
왜 그랬어?
아, 라이 여기 마운드가 높아서 봤는데 안 넘네.
아, 술 깨니까 양파네.
나이스.
이야, 버디 나오나요, 오늘? 주드래곤. 오, 약해요.
아, 약해요.
자, 영필이 형 무슨 펫이죠? 파펫.
세다.
샌드? 하하, 마크. 어허.
자, 빼.
더블.
주드래곤 파펫.
Nice 파!
Nice 파! 나오네, 드디어.
파했다.
파 나온다. 아, 드디어 파가 나옵니다, 주드래곤. 파한 소감 한마디. 그러니까.
기가 막히죠.
<laughs> 결국에.
후반에 좀 잡히기 시작하나, 이제.
이제 좀 잡히네요. 아, 좋아. 아, 형이 체력이 떨어지나요?
술기운이 떨어져서.
손은 왜 이래요?
여기 아파서.
아, 아파서.
어제 36분 쳤더니.
부상당했어, 지금. 또, 아, 더블을 했습니다. 아이고. 형님이 양파하셨죠?
그렇습니다.
이야. 준혁군이 더블.
더블이요. 아, 퍼터를 두 번 했습니다.
야, 주드래곤이 파. 파. 이야. 확실히 잔디는 많이 경험하지 않으면 힘듭니다.
파들이다.
파3 115m요.
스크린에서 아무리 잘 쳐봐야 의미 없네요.
내리막까지.
파3 내리막까지 110 보겠습니다. 110. 파 오나 나오세요.
몇 미터?
파 오나.
110. 배터리?
야,
110.
110, 110, 112, 52도?
뭘로 가나요? 52도 갑니다. 아, 깠는데요. 근데 우측 그린 길지만 않으면 돼요. 넘어가서 엣지 쪽.
종민이 형이 계속 오락가락합니다.
종민이 형 왜요?
갱년기인가 봐요. 지금 또 골프가 재밌대요, 지금.
아까까지만 해도 골프 지긋지긋하다 그러더니 또 재밌대. 야, 조금 땡겼죠? 왼쪽 벙커
벙커만 넘어가라. 괜찮아요.
옆쪽 엣지 좋아요. 좀 전까지만 해도 골프가 지긋지긋하다 그러더니 갑자기 골프가 재밌답니다. 양파 하더니 골프가 재밌대요.
갱이 그냥 전형적인 갱의 증상입니다.
<laughs> 아, 갱이죠?
갱. 예, 갱.
아, 울어.
진짜 그러다 막 웁니다. 눈물을 막 울어요.
눈물을 보였나요?
Nice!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왼쪽이지만
Nice on!
nice on! 좋아요.
내로막까지 해서 110m 되겠습니다. 잘 갔습니다. 핀발입니다. 핀발입니다.
짧아라.
Nice! 버디 찬스.
파3 올렸습니다. 버디 한번 가나요?
쑥을.
형님도 올렸잖아요.
야, 저건 CEO인가 저것도?
버디 찬스! CEO가 뭐라고요, 형님?
발 이것도 on이냐?
자, 일단 붙여서 파라도 합시다, 이번 파. 네. 자, 먼저 어프로치 먼저 가세요. 짧아요. 아, 조금 굴렀습니다. 자, 버디 펫. Nice. 좀 약해요?
아닌데, 내리막 있어, 형님.
안 약한데? 약하네요.
오, 오케이 아니에요?
내리막 있어.
한번 형님 저 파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 거의 없어요. 자, 주영이 형 파펫. 아, 튀는 거 봐. 튀면서 다 깎아 먹었네. 자, 저는 버디 펫입니다. 10m 붙여볼게요.
까비. lie를 너무 많이 봤네.
나이스.
아! 아, 임준혁 군 먼저 갑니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인데? 나이스! 아! 너무 아깝다. 아하.
퍼포먼스 타임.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저는? <laughs> 어쩜 저렇게 한 손으로. 아, 그래서 무난하게 파로 막았습니다.
오케이 받았는데.
양파인데 봐줬어요.
양파인데. 봐줬나요?
오케이 받았는데.
봐줬어요.
자, 슬슬 자존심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근데 한
오비 한번 나면 몰라요, 이거 어떻게 될지. <laughs> 지금 충분히 즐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비 나면 그때부터 이제 멘탈이 붕괴가 됩니다.
아, 기고. 자, 파5.
자, 잘 간 것 같은데요?
샷. 아웃.
아, 우측인데요.
이건 아웃이다.
야, 잘 갔는데.
아. 나이스! 벙커 우측 반듯하다. 이야, 어쩜 이렇게 잘 치세요?
욕할 뻔했어, 지금.
욕하지 마요.
자, 주드래곤. 안 말리죠?
나이스.
안 말려요.
야.
슬라이스 왜 안 나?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왼쪽.
Not bad, not bad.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치라고 들었어요, 제가. 근데 반드시 가서 막창 나버려, 저게.
슬라이스 나라고 쳤는데 반듯하게 갔어. 맨날 슬라이스 나다 지금 또 반듯하게 가네. 참, 알다가도 모르는 게 골프입니다. 저는 util. 자, 18도 util로 공략해보겠습니다. 벙커 앞까지 210이니까요.
땡겼어요. 어떡해.
어떡하죠?
해저드예요, 해저드.
나이스! 반듯하다. 야, 올고 드시네. 참 반듯해요. 1벌 다 먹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110m 피칭.
말 많은 마리오.
아, 이거 해저 살짝 우측인데요.
시끄러운 마리오.
일단 올라갔습니다.
어우, 오른쪽. 원.
CEO인데 CEO. 자, 완전 고바위예요. 쉽지 않습니다. 잘 쳤어요. 와, 나이스. 진짜 잘 쳤다. Wow, nice. 자, 주드래곤 어프로치. 나이스. 잘 붙였어요. Nice on. 야, 여기 lie가 또 쉽지 않네요. 큰일이네. 아, 이거 노란 게 종민이 형 거 아니야? 형 버디야, 넣으면. 나이스. 자, 파 putt 갑니다.
내리막이야.
짧죠?
괜찮아요.
힘은 좋은데.
아, 보기.
오케이. 오케이.
내리막 펫. 지금 마운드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쪽이. 자, 내리막 일단 태웠는데 lie가.
약해, 약해.
lie가.
아, 힘 좋다, 힘 좋다.
잘했어요.
좀 약하네, 진짜.
잘했습니다.
거리는 딱 됐네.
조금 약했죠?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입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거기?
아, 이건 뭐 거의 버디죠. 2m도 안 됩니다. 1.5m. 땅이 붙겠어요, 형님. 자, 버디 펫 종민이 형. 아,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자, 트리플 펫. 나이스. 아! 좀 했잖네.
야, 정력 부족. 아, 뒷심 부족.
자, 지금 제가 보기예요? 뭐, 보기?
보기하셨어요.
보기.
난, 나왔습니다, 드디어.
야.
나와.
쿼드러플 보기.
쿼드러플 보기. 아, 형님 버디 찬스 너무 아깝다. 1.5m.
또 하면 되지 뭐.
그렇죠. 기회는 있으니까요. 자, 오늘 라이벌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스코어?
아, 지금 제가 잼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나나나나나, 난 멈추지 않는다.
<laughs> 주드래곤 여유의 웃음이 또 슬슬 피어납니다.
멀리건 3개 있나요?
아, 멀리건이 어디 있어요?
너.
파오나 갑시다.
Good shot. 아! 나무 맞고 살았나?
아, 아이고, 말려버렸네. 해저드. 제 건 파4인데 워낙 롱 홀이라 세컨 샷을 길게 쳐야 됩니다. 자, 18도 util로 공략해봅니다. 200m 남았습니다. 자, 어프로치 한번 갑시다. 잘 갔습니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좀 길면 안 되는데. 아, 길었어요. 어프로치 가요. 벙커 조심, 벙커 조심. 아, 벙커.
와우, 큰일 났다.
큰일 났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 어떡해.
벙커에, 우와, 모든 고난과 역경이 지금.
아까 들어가면 무조건 두 탄을 치던데.
그러니까요. 오늘 한, 전문 세 글자로 이제, JTT죠.
큰일 났네. 아. JTT 뭐예요?
됐다.
자, 그래 벙커샷 잘 꺼내봅시다.
한번 꺼내봅시다.
꺼내봅시다. 종민이 형 util로 온그린. 버디 찬스잖아요. 이야, 기가 막히네. 자, 저는 여기서 어프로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드래곤 어프로치. 나쁘지 않았어요. 일단 파펫 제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프로치. 조금 큰데? 조금 컸는데 괜찮아요. 자, 보기 펫.
내리막이에요?
오, 나이스 보기! <laughs> 이야, 나이스 보기! 멋있다.
종민 형님 지금 뭐죠?
버디 펫.
버디? 아, 약하다.
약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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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자, 양파 먼저.
양파 먼저 갈까요?
세다.
아, 양파!
안 돼!
아, 셌어.
세다.
저기까지 간다고?
어.
약해요.
아, 라인 잘 봤는데.
약해요, 약해요. 조금 더 밀었어요.
자, 파3인가요?
팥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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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비를 나간다.
뚜리 파뚜리 파뚜리 사냥을 나간다.
호이야!
헤헤. 150 파3. 이거 짧게 치면은 또 안 돼.
짧으면 안 돼요. 2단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 벙커, 벙커.
그라스예요.
오, nice, nice. 러프. Nice, nice. 핀발. 핀발, 핀발. 살짝 우측. 어? 왜 이렇게 짧아? 들어와요? 짧으면 안 돼, 짧으면 안 돼. 아, 짧았어요.
에이.
오른쪽이야?
이렇게 섰어.
나 오른쪽으로 섰어요?
기가 막히게 오른쪽으로 간다.
아, 이 에이밍 하는 게 진짜 힘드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괜찮아 보이는데 쓰면 달라지는 거야.
분명히 나는 정확하게 일자로 보고 봤다고 생각했거든요.
그치?
근데 우측으로 가는 게 형한테 보였다는 거 아니에요.
일부러 얘기 안 했어.
왜요?
오른쪽으로 가라고.
<laughs> 들어가 버렸습니다. 글라스 벙커. 차디찬 그라스에. 야, 엄청 높네. 클라스 벙커 아니에요?
그런가 봐.
<laughs> 클라스. 나이스. 컸네. 그래도 괜찮아. Nice. Nice, nice. 야, 이 언덕을 올려야 됩니다. 자, 나 어디로 갔어? 은박지로 갔어요?
넘어갔어요. 예.
자, 여기 있습니다. 은박지 옆에. 짧아? 아, 라이가 더 있어요. 자, 보기펫 먼저 가겠습니다.
아! 더블.
자, 영필형 펫. 짧나요? 아! 나이스. 어? 무슨 펫이죠? 주드래곤?
보기 펫이요.
보기 펫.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보기. 이걸 제일 잘한다.
야, 보기 오나. 오, 나나나. <laughs> 오, 나나나. 이야.
졌어?
초반에 주드래곤 어깨가 작아졌는데 지금 또 넓어졌어요.
드디어 이겼다!
<laughs>
스크린 40번 지고. <laughs> 얘랑 나랑 40번 쳤는데 한 번을 못 이겼어요, 제가.
야.
그래서 오늘 내가 이 갈고 나온 거야, 오늘.
자, 이제 몇 번 홀이죠, 후반?
7번 홀입니다.
자, 7, 8, 9, 3개 남았습니다.
김주영님 안 하세요.
예. 자, 오나. 자, 마지막 세 홀입니다.
세월!
세 아, 들어오나요? 조금 덜 꺾였어. 아, 1벌타. 자, 우리 종민이 형님. 전반에 화려한 성적.
비녀야.
Nice! 적절한 fade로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Nice!
자, 와, 제일 잘 쳤다.
Good shot!
오잘공.
Nice!
어! 살았다, 그래도.
저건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공 살 수 있어. 중간에 걸리긴 했어.
일단 내 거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여기 빨간 한번 저기가
네. 자, 공을 찾았는데, 아, 치기가 너무 애매한 자리에 있어서 그냥 벌타 드롭 하도록 하겠습니다. Drop zone으로 갑니다. 1벌타 먹고. 주드래곤도 해저 들어갔죠? 70m drop zone에서 third shot 갑니다. 짧아. 이 뒷땅을 너무 팠어. 짧죠.
제발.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게.
와, 여기도 undulation 심하네요.
Undulation. 발음 다시 한번 해주시죠.
Undulation.
Undulation. <laughs> 러프로 들어와 버렸죠? 다시 한번 갑니다. 깠는데요. 깠어. 길었어. 아, 흔들리나요? 저 지쳐 보입니다. 좀 지쳤어.
피곤합니다, 지금.
피곤해요. 자, 제 공 올라왔는데 멉니다. 거리가. 갈 길이 멀어요. 넣으면 파인데. 자, 붙여봅시다. 근데 거리가 한 30, 20 몇 미터 됩니다.
오, 좋다.
여기 마운드가 생각보다 높았어요. 나는 그렇게 높진 않다고 생각했는데, 와우. 보기도 힘들겠네요. 자, 오, 파퍼트. 아, 마크. 파퍼트 내려옵니다. 라이를 타나요? 아, 라이 못 탔어요. 셉니다. 아, 이런. 앞에서.
뺑 돌아오네.
자, 보기펫 가겠습니다.
아, 막판에.
보기펫. 아, 라이를.
오, 라이를 안 먹네.
똑바로 가네.
이야.
봐봐.
네, 오르막이라.
와, 더블. 오르막은 라이를 안 먹네요. 파퍼트. Nice. 오, 열려.
열렸어.
야, 보기.
계속 열리네, 형님.
Nice!
아, 힘! 힘, 힘, 힘.
이 베어크리크 크리크 코스가 이게 undulation 심해가지고 엄청
스크린한테 그 퍼터 가면 안 나오세요.
그러니까.
어렵네요.
우리가 볼 때는 라이가 별로 안 보이는데 엄청 심하네요.
스크린 퍼터하고 느낌이 완전 예.
야, 그린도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9홀 남았는데
지금 몇 개예요, 현재?
예.
날씨가 죽여줍니다.
여기서 지금 양파 8개 해놓은 거죠?
아직도 안 추워. 지금 겉옷도 안 입고 있어요.
몇 개 되는 거예요?
아니, 지금 15번도 아직 안 적었어요.
날씨 최고. 자, 파5 앞에는 안 보이는데 벙커 보고서 티샷 하도록 하겠습니다. Nice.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정가운데인데?
공간 있어요. 어우, 좋아, 좋아.
우측이.
아, 나갔습니다.
됐어, 괜찮아.
공간 있어, 거기 괜찮아.
아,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이, 멋있다.
아, 나이스.
거리 기가 막히다.
아, 똑바로 가긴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형님 전반 그렇게 잘 치시다 후반에 체력이 확 떨어졌어요.
전반도 잘 친 게 아니에요.
잘 쳤죠, 형님 전반에. 8을.
43인데?
전반에?
7호바. 7호바요.
그러면 잘한 거지, 형. 43이면 7오바. 형은 무슨 오바야? 잘못됐다 오바. <laughs> 아니에요?
나 모르겠다, 오빠.
모르겠다 오바. 저 앞에 IP 지나서 하얀 공 형 거.
우와!
와우.
290m 나왔어요.
에?
290m.
이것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몇 미터 나왔다고요?
200. 아, 야, 뭐, 이 정도는 쳐야지, 뭐.
290m? 야, 형.
<laughs>
290m를 쳤어, 290m.
이 정도는 쳐야지.
야구 선수는 다르네.
나는 그럼 240 나온 거야?
형이랑 60m는 차이 나는 것 같은데요? 그럼 200 한 3, 2, 30 친 거고, 형이. 290m. 아, 역시. 여기 뭐 이거 한번 해주세요.
하나 잘 맞았어요.
이야, 나이스. 저는 한 200 왔습니다, 200. 아이고.
가볼게요.
Nice! Good shot! 볼. 좋은데요? 나이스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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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어갈 뻔했어. 야, 버디 찬스. 형, 이글 할 뻔했어, 지금.
시끄러워 죽겠네, 아주. 아,
야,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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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비 들어간 다음에 5 on 했습니다. 보기나 더블로라도 막아보겠습니다. 화이팅. 역시 이 구력은 무시할 수가 없어요. 필드에 강합니다. 스크린에서는 도시락인데. <laughs> 스크린에서는 맨날 우리가 이기지. 어. 버디 펫. 세죠. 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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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자, 저 보기 펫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리막.
들어라.
아,
아, 왜 이래? 또 안 들어갔어.
이게 때리니까.
동시퍼.
에이.
아싸. 싸, 싸, 싸.
좋은데요?
더 먹어야 돼, 더 먹어야 돼요.
아, 라이가 이게 심해. 자, 버디 펫. 버디!
드디어.
야, 드디어 버디를 하네.
야, 10,000원 바꿔줘.
야, 드디어 버디를 했네.
아, 10,000원 바꿔줘.
야, 결국엔 버디를 하네, 형님.
하나 하네.
야, 오늘 못하는 줄 알고 나 애가 다 섰었어.
아, 결국엔 하네, 버디를.
기분 좋아, 이제. 아.
나이스. 근데 확실히 잔디에 적응이 더 필요합니다.
아. 너무 좋다.
자, 이제 마지막 홀인가요?
네, 막홀이요.
자, 마지막 18번 홀입니다. 야, 역광. 엄청난 오르막입니다. 멋있게 딱 여기서 찍어드릴게요.
해로 갔어. 안 보인다. 모르겠다.
해로 들어갔어, 해로. 와, 형 태양까지 쳤어.
아니야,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왼쪽이에요.
왼쪽이다.
나갔어요.
캐님, 제가 친 공은 찾을 수 있을까요?
살았어요?
아.
네.
와, 마지막 홀까지 방향을 제대로 못 잡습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원래 안 가지만 더 안 가고 있어요. 아, 쉽지 않습니다. 은박지에 또 공이 들어간 종민 형님. <laughs> 은박지 털고 있습니다. Nice, nice, nice. 좀 짧나? 아하, 좀 짧다.
자, 파펫.
준혁아, 내리막 심해.
세다, 수영아.
자, 파퍼 가시죠. Nice, nice, nice 파! 아! 보기로 마무리 하셨습니다. 나이스. 자, 파펫 남았네요. 주영이 형 갑시다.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보기 마무리. 더블 펫 갑니다. 아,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lie가 심해요.
오케이.
오케이. 트리플. 자, 저는 보기 펫입니다. 야, 이렇게 많이 타나요?
아, 여기.
더블.
왜 형 말을 안 들어? 내리막을 나이 많이 탄다고 했어, 안 했어?
그렇습니다.
몰라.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늘 1등 손정민 대표님. 자, 오늘 라이벌전 어떻게 됐나요? 라이벌전 이겼나요?
1등! 이겼습니다.
2등! 야, 그래도 2등 했네.
준우승, 준우승.
야, 준우승 했네.
진짜 어렵네요.
어려워요, 라이가. 자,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자, 오늘 서울 사람 성재민 대표님.
아, 오랜만에 나와서 친한 동생들하고 라운딩을 하니 기분도 좋고
평소대로 해주세요.
피곤해 죽겠어.
자, 우리 영필이 형 어땠습니까?
아, 역시 골프의 길은 멀고 험합니다.
야, 오늘 라이벌전에서 우리 주드래곤 이겼습니다. 한 말씀. 자,
깨끗이 승복합니다, 이거.
저는 오늘 기분 좋습니다.
아, 좋습니까?
개수 상관없이.
아, 좋아요.
우리 100개 넘었죠, 근데.
아니, 확실히 확실한 겁니다.
당연히 넘었죠. 무조건 넘지.
전 저만 이기면 돼요. <laughs>
<laughs> 자, 아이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날씨가 하나도 안 춥고 완전 봄 날씨예요. 하루살이도 다시 깨어나는 날씨예요. 아, 이 멘트 하고 있는데 또 이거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